낡고 구멍난 양말을 신은 박 여사의 발. 그 위로 차가운 빗물이 떨어진다.
사람들은 말합니다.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라고. 하지만 그 거울이 때로는 가장 추악한 진실을 비추기도 하더군요. 저는 오늘 제 자식들의 가면을 벗겨보려 합니다.
도심의 고급 신축 아파트 단지. 박 여사가 떼자국이 묻은 점퍼를 입고 커다란 보따리를 든 채 서 있다.
얘야, 나다. 엄마 왔다.
잠시 후 인터폰 너머로 짜증 섞인 큰 며느리 목소리가 들린다.
어머, 어머니. 연락도 없이 웬일이세요? 오늘 우리 애 학원 상담 가는 날이라 바쁜데.
비가 와서 그런지 무릎이 너무 쑤셔서 뜨끈한 국밥 한 그릇만 얻어먹고 가면 안 되겠니?
문이 열리자마자 큰 며느리는 거실로 들이지도 않고 현관에서 박 여사를 막아선다.
어머니, 저번 달에 보내드린 오십만 원 벌써 다 쓰셨어요? 요즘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. 저희도 애들 교육비에 대출 이자에 허리가 휘어요. 제발 이렇게 불쑥불쑥 오지 마세요. 동네 창피하게 옷은 그게 뭐예요?
미안하구나. 내가 눈치가 없었지. 여기 텃밭에서 기른 상추 좀 가져왔다.
이런 건 마트에도 깔렸어요. 그냥 가세요. 아, 그리고 다음 달부터는 생활비 좀 줄여야 할 것 같아요. 저희도 살아야죠.
박 여사는 복도에 홀로 서 있다. 낡은 빌라촌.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는 박 여사. 작은 아들 내 집이다.
어머니, 이 비를 다 맞고 얼른 들어오세요. 여보, 엄마 오셨어.
좁지만 깔끔한 거실. 작은 며느리가 수건으로 박 여사의 머리를 닦아주고 작은 아들은 어머니의 다리를 주무른다.
엄마, 형네 집 들렀다 오시는 길이죠? 형수가 또 쌀쌀 맞게 굴었죠? 죄송해요. 제가 능력이 없어서 엄마를 이런 데서 뵙게 하네요.
무슨 소리예요, 여보. 어머니, 여기 따뜻한 국밥 드세요. 그리고 이건 이번 달 저희가 따로 모은 돈이에요. 많지는 않지만 약값 하세요.
너희들 전세금 올랐다면서. 이 돈을 내가 어떻게 받니?
돈이야 다시 모으면 되지만 부모님 건강은 한 번 잃으면 끝이잖아요. 저희 걱정 마시고 맛있는 거 사드세요.
박 여사의 눈에 이슬이 맺힌다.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무언가 결심한 듯 단호하다. 일주일 후 박 여사가 큰아들에게 전화를 건다.
아들아, 내가 길에서 넘어졌는데 수술비가 삼천만 원이 필요하단다. 어떻게 좀 도와줄 수 없겠니?
삼천요? 엄마, 제정신이세요? 제가 무슨 화수분인 줄 아세요? 형편껏 사셔야지 왜 자꾸 사고를 치세요? 이제 저한테 전화하지 마세요. 질립니다, 나 정말.
박 여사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난다. 그녀의 뒤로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 다가와 고개를 숙인다.
회장님, 준비되었습니다.
그래. 이제 연극은 끝났다. 내 자식들이 내 재산이 아니라 내 존재를 어떻게 대하는지 똑똑히 봤어.
큰아들의 아파트 거실. 큰아들과 며느리가 호화로운 저녁 식사를 하고 있다. 그때 초인종이 울리고 변호사와 박 여사가 들어선다. 박 여사는 이제 낡은 옷이 아닌 우아한 실크 정장을 입고 있다.
어. 어머니. 그 옷은 뭐고 이 사람들은 누구예요?
박순자 여사님의 법무대리인입니다. 오늘 여사님의 재산 정리 및 상속 철회 통보를 위해 방문했습니다.
재산 정리요? 엄마가 무슨 재산이 있다고?
변호사가 서류를 테이블에 내려놓는다. 강남의 빌딩 두 채, 경기도 일대의 토지 등 수백억 대의 자산 목록이다.
박 여사님은 지난 삼십 년간 익명으로 기부하며 검소하게 사셨던 자산가이십니다. 최근 자녀분들의 부양 의무 이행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거지 노릇을 하며 시험을 하셨죠.
사색이 되어 박 여사의 발밑에 매달리며
어머니. 제가 그때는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어요. 진심이 아니었어요.
아니, 그게 내 진심이었다. 내가 돈이 없을 때 너희는 나를 길바닥의 돌멩이보다 못하게 대했지. 너희에게 줄 상속분은 단 일 원도 없다. 오히려 그동안 받아간 생활비와 아파트 중도금 전액 반환, 청구 소송을 진행할 것이다.
작은 아들 내 집. 박 여사가 작은 며느리에게 열쇠 꾸러미와 통장을 건넨다.
이건 내가 나를 사람으로 대접해준 대가다. 내 모든 재산은 사회에 환원하고 남은 빌딩 한 채와 이 집은 너희에게 물려주마.
어머니, 저희는 이런 거 바라고 한 게 아니에요.
안다. 그래서 주는 거다. 진심은 보상받아야 하고 악행은 벌을 받아야 하는 법이지.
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공원. 박 여사가 환하게 웃으며 걷고 있다.
돈으로 효도를 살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돈은 자식의 민낯을 확인하기에 가장 좋은 도구더군요. 여러분의 자식은 지금 여러분이 손을 잡고 있습니까? 아니면 주머니를 보고 있습니까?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압니다. 당신의 효도는 안녕하십니까?